안녕하세요, AMG입니다. 이번 차량은 BMW M2 모델이고요. 작업은 로이키 작업할 겁니다. 자, M2 이제 로이키 작업 완료되었고요. 보시면은 모바일 블루투스 온라인은 지금 유심이 없어서 끼지 않은 상태예요. 자, 잠겼고요. 성공적으로 보냄이라고 떠 있으면은 이제 얘가 작동이 되는 거고요. 스타트 같은 경우는 이렇게 3, 2, 1 성공적으로 보냄 뜨면은 시동이 이렇게 걸립니다. 엔진 시동이라고 떴고요. 문을 열고 이대로 주행을 하시면 됩니다. 브레이크 잡고 그냥 주행하시면 돼요. 모바일로 하실 때는 그렇게 하시는 거고, 그 리모컨으로 하시면은 잠금 버튼 누르고 잠기고, 그리고 열림 버튼 누르면은 열립니다. 트렁크는 길게 3초간 누르시면은 이렇게 트렁크가 열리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 거리가 있으면은 잠기는데요. 자, 이쪽으로 올까요? 이 정도만 떨어져도 이제 창문이나 백밀러가 접히면서 문이 잠기고, 이렇게 가까이 오면은 문이 열립니다. 시동은 3초간, 스피커 버튼을 3초간 누르시면은 이렇게 시동이 걸리게 되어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도어 개폐를 하고 들어가셔서 브레이크를 잡고 그냥 주행하시면 돼요. 스타트 버튼은 그대로 사용하시는 거고요. 자, 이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AMG였습니다.